BBC 스튜디오 공개 녹화 현장 패널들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정점 아닙니까? 중국과 일본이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마지막 슬라이드를 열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사연이 계속됩니다. 거기엔 그래프가 없었습니다. 대신 서울 야구장에서 모두가 일어나 노래하는 사진과 런던 H마트에서 한국 음식을 사는 백인 가족 사진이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게 사랑받기 위해 문화를 만든 게 아닙니다. 그들은 그냥 수천 년 동안 해오던 걸 계속했을 뿐입니다. 세계는 이제야 한국을 발견한 겁니다. 한국은 원래 거기 있었습니다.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습니다. 사회자가 말했습니다. 정점이라기보단 이제 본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표현이 더 맞겠군요. 청중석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